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이 굉장히 길죠. 그리고 사실은 묵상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그리고 또 내용 자체는 지난달에 우리가 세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묵상한 부분과 거의 다를 바가 없는 반복되는 부분이거든요. 오늘은 조금 성경을 쭉 읽어간다는 생각으로 읽어가시고 지난달에 묵상했던 것을 한번 떠올려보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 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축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예, 사실 오늘 본문은 이십육 장을 거의 복사하다시피 한 내용입니다. 여기 성막 설계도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 십오일 삼 일간 제가 그 성막 그림을 제시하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내용을 오늘 본문 한 번에 다 합쳐놨어요. 아무래도 다시 한번 이것을 셋으로 나누어서 묵상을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판단했는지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놓았습니다. 이십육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만들어라, 이런 명령으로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삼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육 장에서 이렇게 설치할 때 이렇게 하라는 내용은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것일 뿐이죠. 설치는 사십 장에서 하거든요. 지금은 삼십육 장이니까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설치와 관련된 부분은 아주 잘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본문은 긴데 묵상할 내용 자체는 지난달에 이십육 장 묵상했을 때와 똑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왜 굳이 두 번 반복했을까? 이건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육 장 팔 절에서부터 십구 절의 내용은요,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내용과 거의 똑같습니다. 워낙에 길이도 길고 하니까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열폭 휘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난달에 저희가 앙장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었죠. 성막을 덮는 천입니다. 이 성막 본당이라고 제가 불렀던 이 구조물을 덮는 가장 안쪽에 덮이는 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아름답게 짠, 그리고 그룹이 수놓아진 천을 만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뭐 고리 쉰 개를 달아라, 다른 곳에서 다시 쉰 개를 달아라, 이렇게 서로 맞물리게 해라. 이 앙장을 지을 때 다섯 폭씩 다섯 폭씩 나누어서 이어 다는 것 이야기를 해드렸었습니다. 그것이 다시 반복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게 되어 있는데 그 앙장 위에 다시 염소털로 덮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것은 열 폭이 아니라 열한 폭을 만들었다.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폭과 여섯 폭을 서로 이어라. 놋갈고리로 그것을 잇는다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십육 절인데요. 십육 절에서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되어 있는데 이십육 장 구 절에서는요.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같잖아요. 그런데 이십육 장에서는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라라는 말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삼십육 장에서는 빠졌습니다. 앞에서 이 설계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설치할 것인가와 관련되어 있는 설명인데 여기서는 그냥 그 앙장과 휘장을 만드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설치는 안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설치할 때 할 내용은 빼놓습니다. 모세가 똑같은 내용을 그냥 복사하는 것 같아도 이것이 지금 만드는 상황에서 쓰여진 글인지 설치하는 상황에서 쓰여진 글인지 이런 것을 따져가지고 뺄 건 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십팔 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휘장 연결해서 한 막이 되게 해라. 여기까지는 이십육 장에서도 똑같이 나오거든요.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해라. 같은데 그 다음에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쪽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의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에 덮어 늘어뜨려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설치를 안 하니까 그것을 덮어서 늘어뜨리는 이야기는 쓰고 있지 않죠. 이렇게 그냥 똑같이 베껴 쓰는 것만 같지만 그래도 뺄 것은 정확하게 빼고 있다. 그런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다 되어 있습니다. 널판들이란 여기 세워져 있는 이 판들을 말하는 거죠. 이 긴 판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널판들을 남쪽에 스무 개 그리고 북쪽에 스무 개를 만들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서쪽을 위해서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어서 세워라. 그리고 그 띠, 그 널판들을 고정하기 위해서 한 면에 다섯 개씩 띠를 꽂았었죠. 그것을 다섯 개씩 띠를 만들라고 되어 있고요. 똑같습니다. 다만 삼십사 절에 보시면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다. 똑같은 말이 이십육 장에서도 나오지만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생략하고 있죠. 아직까지 세울 때가 안 됐으니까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의 내용 보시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 파로케트고요. 그리고 성소로 들어가는 문으로 사용하는 휘장 마삭이라고 하죠. 이 파로케트와 마삭을 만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내용 자체는 똑같습니다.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싸서 그것을 위에 달아 올리라는 얘기죠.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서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에다가 달아라. 그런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놓아서 그것을 달아라 되어 있는데 그 위에 휘장은 단 후에 증거궤를 그 안에 들여놓고 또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속죄소를 두고 그 다음에 진설병 놓고 등대 놓고 하는 이야기가 이십육 장에서 나오는데 여기서는 생략되어 있죠. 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제작 단계지 설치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은 굉장히 깁니다만은 지난번에 우리가 이 성막의 구조에 대해서 묵상했던 것을 한꺼번에 축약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모세가 전한 말씀을 따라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그리고 나머지 성막 제작팀이 성실하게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모사하는 이 성막을 제작해 갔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전히 준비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결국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생활해 나가고 살아가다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주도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진리를 이 세상에 구현해 나가실 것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말씀에 기록된 대로 순종하면 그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내 삶의 기본 설계도가 말씀에 있다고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순종하고 충실하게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 삶의 기본 설계도는 내 뜻과 내 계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늘 고백하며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의 계획대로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충만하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 모든 질서가 말씀대로 세워져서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말씀을 그대로 드러내는 교회 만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참으로 혼란 가운데 있고 갈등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앞서서 이끌어가는 자들에게 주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정의로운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저들이 온전히 깨닫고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과거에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사용하셨던 주님, 저들을 붙들어 주셔서 이 나라가 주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나라, 진정 주께서 기뻐하실 만한 나라를 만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있음을 느끼는 기쁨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